안녕하십니까? 폴카칩 오엑스 하겠습니다. 국회 입법에 대해서 원칙적으로 일반 국민에 대하여 적법 절차에서 파생되는 청문권은 인정되지 않는다. 이제 이게 맞는 질문이거든요. 근데 좀 정리할 게 있어요. 이런 거 항상 공부할 때 그냥 맞다. 그럼 넘어가면 안 돼. 우선 적법 절차는 언제 들어왔어요? 이건 구차에 들어왔습니다. 헌정사 정리하고. 그 다음에 청문권은 뭐예요? 들을 청, 들을 문이거든요. 그러면 청문권 자체는 기본권이에요. 기본권. 적법 절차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그러면 청문은 언제예요? 뭔가 국민들에게 불이익이 되는 처분. 불이익. 예를 들면 뭐가 있죠? 식당 영업 취소를 한다든지 아니면 우리 운전면허 취소 정지 이런 거 바로 못해요. 상대방한테 말을 할 기회를 주고 상대방 말을 들어본 다음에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청문권 자체가 기본권이라는 건 별개의 문제고, 근데 국회법, 법을 만들 때 국회가 국민들에게 물어보면 좋겠지만 국민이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오천만 명한테 물어보는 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청문권 인정이 안 되는 건 맞는데 청문권 자체는 기본권이라는 거는 따로 기억하셔야 돼요. 따로. 음, 요 사건이 뭐더라 근데 이게 이게 바로 지금 논란이 되는 행정중심 복합도시. 요번에 이제 뭐 정권 바뀌면서 어 청와대를 세종시로 옮긴다 만다 말이 많았는데 역시 그게 이제 수도 이전은 헌법 개정의 문제다. 그러니까 대통령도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죠. 그래서 행정 수도 이전법이 이제 위헌 결정이 되고 나서 행정중심 복합도시 특별법으로 바뀔 때 그 법을 만들면서 왜 국민들에게 물어보지 않았냐 뭐 이런 얘기인데 물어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인정이 안 되는 게 맞아요. 그리고 이 사건은 전체적으로 다 각하가 된 겁니다. 이 사건 논점이 이거 말고 또 있었죠. 국민투표권도 침해될 가능성이 없고 또 납세자의 감시권이라는 기본권은 인정되지 않는다 까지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전자우편, 이메일이죠. 이메일에 압수수색을 할 때는 물론 시간이 많고 하면은 사전 통지도 좋겠지만 또 사전 통지를 하면은 증거 인멸한다든가 이런 문제가 있겠죠. 그죠? 급속을 요할 때는 사전 통지를 생략합니다. 이거는 적법 절차 원칙에 위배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 압수수색을 즉시강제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만 우리가 이제 보통 즉시강제는 사전 통지하지 않잖아요. 어, 그 즉시강제는 영장주의와 적법 절차가 적용이 안 되니까요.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적법 절차는요, 기본적으로는 입법, 행정, 사법의 모든 국가작용에 적용이 됩니다만, 적법 절차가 적용이 안 되는 게 이제 즉시강제, 탄핵 소추, 선관위 경고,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 번. 적법 절차 원칙은 이게 미국, 적법 절차가 미국에서 온 겁니다. 그것도 알고 계셔야 돼요. 근데 미국에서 온 건데 처음에는 형사 절차에서 시작된 게 맞지요. 근데 지금은 점점 확장돼 갖고 이제 기본적으로 국가작용이라는 건 입법, 행정, 사법을 다 포함합니다. 입법, 행정, 사법. 모든 국가작용에 적용이 되는데 특징은 기본권 제한과 관련되든 관련되지 않든 모든 입법, 행정작용에 광범위하게 적용되는 게 맞아요. 근데 이거하고 비교해야 되는 게 뭔가 하면은 적법 절차는 기본권 제한과 관련되든 되지 않든 적용이 되는데 법률 유보는 좀 다릅니다. 법률 유보는, 법률 유보는 기본권 제한과 관련되는 경우에만 적용됩니다. 기본권 제한과 관련되는 경우에만. 그 차이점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영장주의. 영장주의가 뭐죠? 영장 신청은 검사만 할 수 있고 발부는 판사, 법관만 할 수 있다. 뭐 그 얘기도 다 알잖아요. 자, 그 다음에 또 임의수사 같은 거는 영장주의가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강제처분에 영장주의가 적용이 되는데, 이제 대표적인 사례가 뭐가 있었더라? 우리 전투경찰 영장, 영창, 전투경찰 영창을 보내는 거는 그게 형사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영장주의가 적용되지 않는다. 뭐 그것도 임심에 나왔고요. 자, 근데 여기서 그러면 강제처분할 때는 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법원에 의한 사후 통제까지 마련, 이게 틀린 겁니다. 이게. 그럼 무슨 말일까요? 자, 영장을 발부하는 거는 법원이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금 보면요, 법원이 뭐 그렇게 중립적인 것 같지도 않아요. 지금은 다 그놈이 그놈 같긴 한데 어쨌든 다른 국가기관보다는 법원이 좀 더 중립적이죠. 그래서 중립적 기관인 법원이 허가를 해야 되는 건 맞는데 문제는 사후 통제라고 넣었던 거예요. 그러면 구치소에 집어넣었단 말이야. 구치소에 넣어갖고 얘들을 밥을 제대로 주는지 뭐 운동을 제대로 시키는지 그거는 법원의 관, 관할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건 행정부로 넘어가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영장은 이제 발부하고, 영장을 발부하고 그 다음에 구속영장의 계속 여부, 이 계속 여부 요 두 가지는 법원이 합니다. 요 두 가지는. 그 외에는 사후 통제까지 법원이 하는 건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수사기관이 범죄 수사에 관련된 사실을 조회하는 행위는 강제력이 개입되지 않은 임의수사 맞죠? 근데 이거는 이제 그게 사실은 키워드가 아니고 키워드가 이거예요. 국민건강보험공단의 개인정보 제공. 사건이 뭐더라? 용산경찰서장이 범인을 추적하는데 짱 박혀 있으면 못 찾아요. 그래서 이제 그 사-, 매일 홍길동을 합시다. 홍길동의 치료 내역. 그러면 어느 병원에서 치료했는지 알면은 이제 수사망을 좁혀나갈 수 있죠. 그래서 건강보험공단의 개인정보 제공이라는 거는 그 홍길동이 어느 병원에서 치료했는지를 이제 용산경찰서장이 압수를 한 게 아니고 요청을 한 거예요. 요청. 요청이기 때문에 임의수사입니다. 임의수사. 따라서 이거는 영장조가 적용된다. 맞습니다. 근데 이 사건은 결국 위헌이에요. 영장주의는 적용되지 않았지만 이게 뭘 침해했더라? 개정자 침해했습니다. 개정자. 그러니까 치료 내역은 개인의 내밀한 그 영역이잖아요. 그래서 개인정보 자기결정권 침해로 위헌이 됐기 때문에 두 개를 기억하셔야 돼요. 영장주의는 적용이 안 되죠. 영장주의 적용이 안 되면 영장주의 위반은 있을 수가 없고, 그러나 개정자 침해로 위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폴카칩은 여기까지 하고 또 매주 우리 다섯 개씩 하니까 또 다음 주에 다섯 개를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